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콤보 공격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강의보다는 설명에 가까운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바로 근접 공격을 했을 때 내 공격에 맞은 상대방의 체력이 깎이도록 하는 기능을 어떻게 구현했는지 알려드릴 겁니다. 네, 기능 구현 방법을 강의로 올리는 것이 물론 좋지만 오늘 다룰 내용에선 추상 클래스라든지 애니메이션 이벤트 이런 개념들이 등장하게 되는데, 강의를 준비해보니까 아직 강의력이 부족해서인 것도 물론 있겠지만 실습을 했다가 개념 설명을 하고 다시 실습했다가 개념 설명을 하고 이런 구조가 되더라고요. 설명하고 구현하고 왔다 갔다가 되면 강의도 지루해질 뿐 아니라 영상 자체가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강의 효율이 너무 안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는 어떻게 구현했는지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네, 유니티 소울라이크 시리즈가 끝나는 대로 대응 해상도 설정법이나 이번에 다룰 추상 클래스, 애니메이션 이벤트와 같이 중요한 개념이지만 어쩔 수 없이 빠르게 넘어간 부분들을 하나씩 자세히 다뤄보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 영상에서 구현된 내용들은 모두 패키지 파일로 만들어 두었고요. 오늘은 따로 실습 없이 편하게 들으시다가 나중에 영상 설명 링크를 통해 패키지 파일을 설치해 주시고 잘 설치가 되었는지 확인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설명으로 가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우리는 플레이어의 체력만 구현되어 있었죠. 그런데 공격을 통해 적을 처치하려면 적의 체력도 구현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하지만 플레이어 체력과 적 체력 두 가지 종류의 체력 코드를 따로 구현해주게 되면 물론 머리는 편하겠지만 나중에 공격을 맞았을 때 맞은 상대가 적이냐 플레이어냐에 따라 타입을 다르게 바꾸고 타입 안의 함수도 따로 찾아 호출해주는 건 최적화 면에서도 좋지 않고 코드 확장성에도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스탯 관련 코드를 하나로 통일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때 등장하는 개념이 바로 추상 클래스입니다. 추상 클래스란 공통된 인터페이스를 가지는 것을 구현할 때 유용한데요. 현재 우리 상황으로 예를 들자면 적과 플레이어 모두 피해를 입는 take damage나 사망을 호출하는 die, 그리고 현재 체력과 최대 체력 등등 공통적으로 필요한 변수들도 많죠. 이러한 것들을 적 따로 플레이어 따로 구현하는 것이 아니라 추상 클래스를 통해 같은 클래스를 상속받도록 하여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바로 추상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StatBehaviour라는 추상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주었고요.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클래스 옆에 abstract이라는 단어를 하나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통적으로 사용할 변수들을 이렇게 선언해 주시고 공통 함수들도 선언해 주었는데 함수를 선언할 때에는 클래스와 마찬가지로 옆에 abstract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후 각 캐릭터들의 stat을 관리하는 코드에 MonoBehaviour 대신 StatBehaviour를 상속받음으로써 StatBehaviour 안에 있던 변수들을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고요. 이렇게 override라는 method를 통해 StatBehaviour 안의 함수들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리고 근접 공격을 어떻게 구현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캐릭터가 공격 모션을 취할 때 감지를 시작하도록 해주었고요. 감지가 시작이 되면 fixed update에 의해 0.02초마다 1회씩 무기 크기의 영역만큼 범위를 감지하게 됩니다. 만약 그 범위 안에 아까 우리가 적과 플레이어의 stat을 관리하기 위한 StatBehaviour가 부착된 object가 감지되었다면 그 캐릭터의 StatBehaviour 속 take damage를 호출하여 데미지를 부여하도록 해주었습니다. 네, 실제 코드로 보시면 이렇게 되고요. 여기서 왜 추상 클래스가 유용한지 알 수 있습니다. 만약 StatBehaviour가 없었다면 이 코드에서 맞은 object가 적인지 플레이어인지 조건을 따로 따진 후에 그에 맞는 enemy state나 player stat을 따로 찾아줘야 했을 거예요. 네, 그리고 본인 공격에 본인이 맞게 되면 물론 맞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네, 그러면 좀 불쾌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같은 부모 object를 공유하는 object인지 체크하여 본인 공격에 본인이 맞지 않도록 해주었고요. 아래 begin attack과 end attack이 보이시죠? 이것도 이제 무슨 역할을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각 캐릭터의 애니메이션에 들어가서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타임라인 부분에 이렇게 막대기가 생기게 되는데요. 여기다가 우리는 함수를 추가해 줄 수 있습니다. 단 함수는 애니메이터가 부착된 object의 component들의 함수들만 호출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player combo attack에서 melee attack을 변수로 받아 이렇게 함수를 따로 추가해 주었습니다. 네, 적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구현되어 있습니다. 그에 따른 최종 결과가 이렇게 적의 공격에 맞으면 플레이어의 체력이 깎이고 플레이어가 적을 공격하면 적의 체력이 깎이게 되며 적의 체력이 0 이하가 되면 적이 죽는 이러한 그림이 완성되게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단순히 근접 공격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만 다루어 보았습니다. 원래 계획이라면 parrying 시스템을 구현해야 되지만 생각해보니까 근접 공격 로직이 있어야 parrying이 되는지 직관적으로 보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에 이렇게 구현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언급한 내용들은 시리즈에서 빠르게 짚고 넘어가기엔 너무 아까워서 영상에선 대충 이런 게 있다 정도만으로 넘어가고 시리즈가 끝나는 대로 유니티의 핵심 개념들을 하나씩 설명하는 영상을 찍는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강의 pairing 시스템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